자, 이제 이천십삼 년 삼월 고이 학력평가 B형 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한번 잘 봐야 됩니다. 자, 먼저 가조건 보세요. 가조건을 지금 이제 문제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. 오, 에프엑스라는 놈을 x 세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 몫이 지금 얼마라고요? x 플러스 이야. 나머지도 우리가 찾아줘야 돼. 나머지가 없다라는 얘기가 없잖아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해야 될 일은 이겁니다. 이미 몫이 주어졌으니까 몫을 그냥 표현해주고 나머지는 내가 알 수 없으니까 가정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요. 이때 보세요. 결국 에프엑스라는 녀석을 내가 x의 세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x 플러스 이예요. 자, 그런데 나머지는 삼 차로 내가 지금 이제 나눈 거니까 나머지는 몇 차 가정해주면 돼? 이 차를 가정해주면 되겠습니다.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. 요게 핵심이야. 괜찮지? 자, 그 다음 또 해봐야 돼. 지금 문제를 보니까 이번엔 에프엑스라는 놈을 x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누구다? x 마이너스 육이다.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가 지금 이제 식을 작성해 볼 수가 있겠죠. 그대로 적으세요, 먼저. 나는 이 에프엑스라는 녀석을요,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눈 몫이 존재할 거고 나머지는 x 마이너스 육이야 이렇게 적어주면 돼. 자, 그 다음 또 한 번 더. 이번엔 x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야. 얘도 우리가 지금 이제 식을 작성해 버릴 수가 있을 것 같아. 자, 그대로 또 적어볼게. 괜찮아, 할 수 있어. 에프엑스라는 것을요, 내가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또 다른 몫이 존재할 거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야 이렇게 적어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지금 잘 봐야 돼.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를 쳐다봤을 때 맨 위에 있는 요식 x세제곱 플러스 일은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식을 내가 지금 이제 가져오면서 가조건과 나조건을 한꺼번에 같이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된다는 얘기야. 그죠? 자, 그럼 볼게. 결국 이 에프엑스라는 것을요, 인수분해니까 x 플러스 일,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몫이 x 플러스 이가 있어. 그지? 그 다음 내가 지금 이제 나머지는 에이엑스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다 이렇게 만들었어. 자, 그러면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될 거. 자, 이 설명을 잘 들어야 됩니다. 얘가 에프엑스지. 얘랑 똑같은 게 여기에 있는 요 놈도 뭐가 될 거다? 에프엑스가 될 겁니다. 어, 얘도 지금 누구라고요? 얘도 지금 이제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. 그치? 어차피 항등식이니까. 자, 그런데 이 에프엑스를 가만히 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었는데 요 안쪽에 지금 들어가 있네요. 그래서 가조건과 나조건을 내가 한꺼번에 섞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표현해볼게. 이 자체가 뭐라고요? 에프엑스야. 그러면 x 플러스 일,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, 그 다음 x 플러스 이, 그 다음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. 얘도 에프엑스야. 얘를 누구로 나눴다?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었더니만 몫이 큐 원 엑스가 되고 나머지는 x 마이너스 육이라고 무조건 남아 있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식을 조금 바꿔봅시다. 식을 한번 분할시켜볼게. 요 놈으로 나눈 거지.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 봐. 얘는 지금 누구를 품고 있지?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품고 있지. 그러면 요 놈으로 이 식을 나눈다 치면요. 여기선 나머지가 생겨 안 생겨? 안 생겨. 무조건 나머지는 누가 생겨야 돼? x 마이너스 육이라는 나머지가 무조건 생겨야 되는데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얘로 나누어 버리면 나머지가 있다 없다? 나머지가 없을 겁니다. 결국엔 우리가 지금 이제 주목해야 될 것은 여기에 있는 이 차식이고요. 여기서 내가 볼 수 있는 게 이거지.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무조건 나머지가 누가 생겨야 돼? x 마이너스 육이 생겨줘야 돼. 야, 요 앞쪽에서는 나머지가 생겨 안 생겨? 안 생겨. 왜? 얘로 나누면 얘들끼리 약분이 되면서 나누어 떨어지는 거거든. 나머지가 없습니다. 그런데 무조건 나머지는 x 마이너스 육이 생겨야 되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뭐가 생길 거다? 나머지가 생길 거야. 근데 똑같은 몇 차식이야? 이 차식이야. 그러면 몫은 뭐가 될 거다? A가 되겠죠. 됐습니까? 아, 여기에 있는 요놈, 여기에 있는 요놈, 얘가 지금 뭐가 될 거다? 몫이 되는 거고요. 여기에 있는 요놈이 지금 뭐가 되는 거야? 나머지, 무조건 나머지가 존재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. 자, 결국엔 여기서 지금 이제 핵심은 이거야. 여기에 있는 이 차, 이 차 나머지, 얘가 어떻게 표현됐다? 이렇게 표현되었다. 이게 중요한 핵심입니다. 자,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알 수 있는 결론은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다가 곱하기 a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이야. 이렇게 표현되는 거야. 내신 시험 문제에서 자주 등장하니까 반드시 알아둡니다. 자, 그래서 이거죠. 삼 차로 나눈 나머지는 이 차로 나눈 나머지에다가 이 차로 나눈 나머지가 무조건 남아야 되는데 이때 삼 차로 나눈 나머지는 a 곱하기 이 차식 플러스 이 차식 나머지다. A 곱하기 이 차식 플러스 이 차식 나머지다. 이걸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. 자, 핵심은 이거죠. 여기에 있는 요 놈이 지금 뭐가 될 거다? A 곱하기 이 차식 플러스 이 차식 나머지가 될 거다. 이게 지금 이제 문제의 핵심이고 반드시 알아두면서 내신 시험 문제가 나오게 되면 꼭 맞춰야 되는 문제입니다. A 곱하기 이 차식 플러스 이 차식 나머지가 삼 차로 나눈 나머지랑 똑같더라. 여기에 있는 요놈이 나눠 떨어지니까 나머지가 생기지 않더라. 근데 무조건 나머지는 엑스 마이너스 육이 생겨야 되는데 여기서 나머지가 생길 수밖에 없다. 똑같은 이 차로 나눴으니까 몫은 a가 된다. 그래서 a 곱하기 이 차식 플러스 이 차식 나머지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식을 우리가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적어볼게. 자, 결국엔 이 에프엑스라는 녀석을 내가 x 플러스 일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, 몫이 지금 x 플러스 이라고 나왔고요. 여기에 있는 요 식이 지금 이제 누구랑 똑같다? a 곱하기 이 차식 플러스 이 차식 나머지랑 똑같더라. 이렇게 만들어지죠. 그러면 미지수가 세 개나 있었는데 미지수가 하나로 줄어들었어. 그러면 미지수가 하나라면 우리는 뭔가를 때려 넣고 난 다음에 미정계수를 구할 수가 있겠다. 여기에 있잖아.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알 수 있는 건 이거죠. f의 일 값. 자, 쭉 끌고 와가지고 내가 좀 한번 적어볼게. 자, 쭉 끌고 와가지고 여기에 보이는 x에다가 일을 넣으면 f의 일 값은 마이너스 이다. 이거 써 먹어야 되는 거 맞지, 그지? 그러면 x에다 일을 넣읍시다. 아, f의 일이라는 것은 x에다 일 넣으면 이가 되고요. 일 넣으면 일이 되고요. 일 넣으면 삼이 되고요. 자, 플러스 일 넣으면 일이지 a. 일 넣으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돼. 되니까요. 자, 그러면 얘는 육이죠. 그러면 마이너스 이제 육이니까 일이죠. 얘가 지금 이제 일 될 거고요. 일 더하기 a 값이 마이너스 이여가지고 a 값은 얼마다? 마이너스 삼이다. 결정이 난 거예요. 이렇게. 됐잖아. 자, 그러면 a 값이 지금 마삼이니까 대입하게 되면 문제가 끝날 거고요. 에프 영 값을 구해주면 되겠네. 자, 그러면 a에다가 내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삼을 때릴게. 자, 에프엑스는 자, 어차피 이거 전개시킨 게 바로 누구다? x 세제곱 플러스 일이고요. 이때 몫이 x 플러스 이였다. 그죠? 나머지 a에다가 마삼 넣으면 마이너스 삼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될 거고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이었다. 이렇게 됩니다. 그렇죠? 이때 에프 영 값을 구해주자. 자, 영 넣으면 일이죠? 영 넣으면 이가 됩니다. 자, 영 넣으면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, 영 넣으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칠이다. 이렇게 되면서 문제의 정답은 뭐가 된다? 사 번이다. 이렇게 되면서 문제가 끝나겠죠. 자, 그러면 이때 중요한 핵심은 이거야. 핵심이 이거야. 자, 내가 삼 차로 나눈 나머지를 가정했어. 그런데 얘를 인수분해해보니까 요놈이 들어가 있더라. 됐죠? 자, 그러면 내가 이 차로 나눈 나머지가 무조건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고 남아야 되는데 얘도 똑같은 에프엑스니까 내가 한번 적어봤어. 어, 얘가 에프엑스인데 이 차로 나눴대. 그런데 요 앞쪽에 보니까 요놈 품고 있어. 나머지가 생겨 안 생겨? 안 생긴다. 여기서는 나머지가 생길 수 없어. 그런데 무조건 나머지는 엑스 마이너스 육이 생겨야 돼. 그럼 나머지는 어디서 생길 거야? 여기에 있는 이 차식에서 나머지가 무조건 엑스 마이너스 육이 생길 거야. 그래서 얘만 따로 나눠본 겁니다. 얘를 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무조건 요놈이 생겨야 되고 똑같은 이 차식이기 때문에 몫은 누가 될 거다? a가 될 거다. 이 생각하면서 문제 접근해 주고요. 미지수가 세 개였는데 하나로 줄었으니까 너무나 thank you 하잖아. 그러면 요 식 대신에 얘를 가지고 여기다가 그대로 집어넣어서 미정계수 한 개만 구하면 되니까 숫자를 때려 넣었다. 됐습니까? 여기까지? 자, 그래서 내가 a 값을 구해준 후에 에프엑스가 완성이 되면 함수값을 구해주면 이 문제가 끝날 겁니다. 자, 그래서 반드시 기억. 여기에 있는 나머지 이 차식은 이 차로 나눈 식에 대해서 a 곱하기 이 차식 플러스 이 차식 나머지다. 이 생각하면서 문제에 접근하도록 합시다. 알겠죠?